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여러분들은 동전 지갑을 사용하시나요? 저는 오래전부터 동전 지갑을 항상 사용을 했는데 너무 이제 아내가 지저분해져서 한번 떠봐야겠다 해서 예, 제 뜨개 인생 처음으로 동전 지갑을 떠봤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서 예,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심플하게 그냥 한길 긴뜨기만으로 뜬 거고요. 이거는 실번호가 오십팔 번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떴어요. 그래서 일반 동전 지갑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시중에 파는 거고, 예, 거의 사이즈 비슷하게 나옵니다. 여기 안에를 보시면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요. 예. 그리고 이제 떠서 보여드릴 실은 좀 밝은 컬러로다가 떠볼게요. 예, 삼백십사 번이고 똑같이 모사용 코바늘 사 호로 뜰게요. 예, 처음 이렇게 사슬 하나 떠서 예, 구멍을 하나 만들게요. 링을 하나 만들었다 생각하시고 사슬 하나 뜨고 짧은뜨기를 여기에 여섯 코를, 아니, 여덟 코를 뜰게요. 만약에 이제 바늘이 굵어지면 여기서 코수를 좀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오 호로 뜬다고 하면 뭐 여섯 코로 시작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덟 코, 이렇게 여덟 코를 뜨고 첫 코에 연결을 빼뜨기로 시킬게요. 그리고 매 코마다 짜, 아니, 긴뜨기로 두 코씩을 뜰게요. 그래서 실을 조금 길게 빼주시고 예, 긴뜨기로 지금 첫 코에 두 코를 뜨겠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열, 아니, 여덟 코로 시작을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번 두 번째 단은 열여섯 코가 될 거예요. 이렇게 그냥 매 코마다 두 코씩 떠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떠서 돌아올게요.
예, 이렇게 두 코씩 떠서 총 열여섯 코가 됐고요. 첫 번째 코에 연결을 하는데, 예, 이거는 예, 코가 아니에요. 그래서 첫 번째 코가 이거입니다. 그래서 빼뜨기로 연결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로 뜰게요. 그래서 사슬을 세 개를 뜨고 예, 첫 번째 코에 다시 한 코를 더 뜰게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코에 두 코를 떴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다음 코에 한 코를 뜰게요. 그리고 다음 코에 두 코, 같은 코에 두 코를 뜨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 코에는 한 코, 이런 식으로 두 개 하나를 반복을 합니다. 다음 코에 두 개, 다음 코에 한 개, 네, 이런 식으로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렇게 떠서 왔고요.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. 이거 이렇게 완전히 쫙 펴지지 않고 살짝 오므려져요. 예, 그러니까 쫙 펴지지 않는다고 잘못 뜨신 거는 아니에요. 그리고 다시 늘림을 할게요. 사슬 세 개를 뜨고 같은 자리에, 그러니까 첫 코에 한 코를 더 떠주세요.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다음 코에 하나 떠주세요. 그러니까 둘 하나 하나가 되는 거예요. 다음 코에 하나 뜨고 다시 다음 코에 하나, 그리고 다음 코에는 두 개를 떠주세요. 그리고 다음 코에는 한 개, 다음 코에는 한 개. 네, 이런 식으로 두 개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떠서 돌아올게요. 네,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. 지금 전체 코수가 서른두 코예요. 그리고 예, 첫 번째, 세 번째 사슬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. 그 다음에는 두 단을 그냥 이대로 뜨시면 돼요. 그러니까 코늘림 없이 서른두 코를 두 단을 떠서 돌아올게요. 그러니까 이것도 가방이다 생각하고 그 동전 지갑의 깊이를 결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슬 세 코 뜨고 다음 코에 한 코. 예, 이번 이제는 매 코마다 한 코씩 떠서 두 단을 떠서 돌아올게요. 예, 이런 식으로 매 코마다 한 코씩 두 단을 뜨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떠왔고요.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, 현재는. 그리고 이 프레임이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약간 파였잖아요. 그래서 저는 살짝 이렇게 둥글게 만들려고 해요. 이 정도 깊이까지 이렇게 동그랗게는 아니어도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이 위에가 조금은 이렇게 위로 오도록 예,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로 보시면 위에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라운드를 좀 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첫 코라고 보시고 반으로 나눠서 라운드를 줘야 되죠. 그래서 다음 코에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뜰게요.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를 한 코 뜰게요. 그리고 열 코를 한길 긴뜨기로 뜰게요. 우리 이게 총 서른두 코에서 반이면 열여섯 코잖아요. 그래서 좌우에 빼뜨기, 짧은뜨기, 긴뜨기, 그래서 좌우에 여섯 코가 오고 가운데는 한길 긴뜨기 열 코가 온다고 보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열여섯 코에 맞춰집니다. 그래서 한길 긴뜨기 열 코를 떠서 올게요. 예, 이렇게 열 코를 떠왔고 그 다음 코는 긴뜨기를 뜰게요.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짧은뜨기, 다음 코는 빼뜨기. 이렇게 해서 이게 딱 반이라고 반 뜬 거예요. 그리고 그 다음 반도 지금이랑 똑같이 뜹니다. 그래서 처음 코가 빼뜨기 하나, 다음 코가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가 긴뜨기 하나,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열 코를 뜰게요. 예, 한길 긴뜨기를 매 코마다 한 코씩 떠서 열 코를 떠오겠습니다.
이렇게 열 코를 떠왔고요. 다음 코에 예, 긴뜨기, 다음 코에 짧은뜨기, 다음 코에 빼뜨기 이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를 해서 올게요. 예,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게 뜨는 거는 어렵지 않았는데 잇는 게 조금 예, 번거롭더라고요. 이거를 그 투명한 낚싯줄 있잖아요. 그걸로 보통은 잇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겉에서 실이 보이지 않으니까. 근데 저는 그게 시, 그 낚싯줄을 다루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끝에 반반이 여기 끝에 오고, 예, 이렇게 낚싯줄로 이으면 되는데 제가 이은 거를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이건 보이지가 않아서 지금 거의 안 보이시죠? 요런 낚싯줄로, 낚싯줄 저는 두 겹으로 해서 이렇게 길이 맞춰서 이었고, 여기 가운데는 조금 이렇게 예, 남습니다. 예, 양쪽이 다 조금씩 남아요. 그래서 이제 찌르, 바늘로 찌르는 곳은 우리 여기 뜨기 할 때처럼 저는 여기에 이렇게 찔러서 예, 연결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찌르고 구멍에 찌르고 해서 박음질 하듯이 이렇게 이었어요. 지금 투명이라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예, 어쨌든 이거 투명이고 안 보이고 튼튼하게만 이어지면 될 것 같아서 예, 여러 번 한 두 바퀴 정도 저는 돈 것 같아요. 그래서 끝에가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맞춰서 연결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결을 해서 돌아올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. 감사합니다.